네, 채권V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지혜 기자이고요. 제 옆에 여러분이 갈망하고 <laughs> 기다렸던 박순혁 작가님과 함께하는 박수갈채, 굉장히 좀 오래간만에 여는 느낌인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유, 굉장히 바쁘게 지내셨을 것 같고 채권V 많이 생각 안 나셨어요?
아, 너무너무 생각났습니다. 아까 우리 이재기님 너무 뵙고 싶어갖고.
정말요? 예.
아, <laughs> 예, 예, 예.
다른 분들하고 하다 보니까 제가 좀 많이 그리우셨죠? <laughs> 저의 소중함을 좀 느꼈어요.
아, 예, 예. 소중함을 절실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뼈저리게 느꼈어요.
예.
예.
<laughs> 그 이지혜 기자님 요번에 이제 그 큰 역할을 이제 이데일리에서 맡으셔갖고, 이제, 예, 1시부터 이제 생방송, 예, 하셔갖고, 예, 예, 예.
아, 예. 좀 투트랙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짬을 내서 이제, <laughs> 예, 많이 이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네. 저희가 내걸었던 구호가 있는데 10만 구독자를 달성했을 경우에는 우리 작가님과 무료 강연회를 진행하겠다 이런 게 있었는데 도대체 언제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음, 예. 어,
<laughs> 희망찬 메시지가 있을까요?
올해 안에는 되지 않을까요?
진짜요? 올해 안에?
예, 예, 예.
예. 아니, 하시는, 예.
지금 요새 좀 뭐 구독 저기 자수가 조금 이제 정체되어 계신 것 같은데.
아유, 또 관심 있게 봐주신다 그거를 아셨군요.
아, 그럼요. 예. <laughs> 하루 종일 이제 이지혜 기자님을 생각하죠.
<laughs>
내가 올라오다가 정체가 있고 그런 거니까, 예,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예.
아마 박순혁 작가님은 잘 모르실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진행하고 있는 우공이산이 벌써 5만을 넘었거든요.
<laughs> 예.
<laughs> 세 번의 폭파 뒤에 다시 첫 번째로 돌아와서 <laughs> 5만을 넘으셨는데 축하드리고요.
아, 예, 예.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번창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예, 오늘의 주제도 많은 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그 주제를 갖고 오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게 이제 금투세 논란이 되게 좀 핫한데, 이제 물론 그 금투세 논란 핫하게 만드는 이제 1등 공신은 바로 저고요. 총선의 그 국민의힘 주요 공약으로 이제 내거는데 이제 큰 역할을 해서 그 이후에 이제 디테일한 부분들, 이제 문제점들을 많이 이제 얘기를 해서 또 많은 분들이 알아가셔갖고 이제 아, 금투세가 이제 문제구나 이제 깨닫고 계신데, 그 주식 쪽에 좀 너무 좀 초점을 맞춰 있고, 사실 채권 시장 쪽에 더 큰 이제 재앙이다.
네. 치우쳐 있어서. 예, 예.
예, 예.
왜냐면 우려 섞인 그런 기사들도 좀 상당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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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실제 투자자분들도 그것 때문에 이거 투자의 또 규모가 좀 늘어난 건데 줄지 않을까라고 우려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 실물 채권뿐만 아니라 이제 채권형 펀드, 그 다음에 이제 채권형 ELS 요새 또 작년에 많이 팔았던 이제 금리 관련된 뭐 ELS, 그 다음에 ETF, 뭐 미국 그 채권 ETF 이런 거 되게 많이 팔렸었잖아요.
네.
이제 그런 부분들이 다 여기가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제 사실은 이게 좀 더 심각한데, 이 부분은 상대적으로 이제 그 금투세의 심각성을 조금 이제 모르고 계신 분들도 많은 것 같아서 오늘 이제 이거를 준비를 했고요.
네.
근데 사실 제가 여의도 쪽에서 이제 채권 하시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진짜 심각하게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예. 주식보다 이쪽이 더 심각합니다. 금투세 막아야 한다는 채권개미 하소연해서 채권 개미가 떨고 있다.
예.
금투세가 예정대로 도입되면은 이중으로 세금을 낼 것이란 우려가 커져서 그렇다. 이렇게 됐고, 지금 이제 최근에 아주 최근 현상이 이제 그 채권 투자가 많이 늘어났거든요, 사실은.
네, 네.
예. 이제 그런 부분들 이제 개인 자금을 채권 투자 쪽으로 흘려보내기 위한 이제 정책을 펴기로 했는데 금투세가 도입이 되면은 이 같은 흐름을 역행한다는 이제 지적이 나오고 있고요. 한 자본시장 관계자가 이제 가상화폐는 비과세인데 채권은 이자소득세, 양도세를 다 뗀다고 하면 누가 채권에 투자하겠느냐.
그러니까요.
예.
이제까지는 자본 차익에 대해서는 일정 부분, 예, 그랬는데 이제 그것까지 내면은 도대체, 예.
비과세가 됐었죠. 예, 예. 예, 예, 예. 그거 잠깐 먼저 말씀드리면, 이제 그게 이제 보통 그 저쿠폰 채권의 경우에 이제 금융소득 종합과세에서 좀 회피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실 많이 이제 됐었거든요.
네.
이제 뭐 금융소득 종합과세는 뭐 많이 얘기는 들어보셨겠지만, 이 자리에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리면, 이제 이자소득하고 배당소득을 합쳐서 이제 연간 2천만 원 이상이 되면 그게 이제 종합소득세로 분류가 되면서 이제 그 누진세율을 적용받게 되는 이제 그렇게 돼서 이제 세금을 뭐 저도 이제 그 증권사에서 이제 그 실제로 영업을 많이 해봤으니까 이제 뭐 우리 고객분들하고 얘기를 많이 해보면 이제 이 그 종합소득세에 들어가서 세금을 많이 내는 부분보다는 그 세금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신고를 별도로 해야 된다는 이제 이 부분을 되게 좀 고통스러워 하시고요.
네. 네.
좀 부담스러워 하시고요.
그렇죠. 예, 예, 예.
건강보험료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이제 이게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걸 이제 될 수 있으면은 이제 2천만 원 밑으로 하려고 많이들 좀 노력을 하시는 바로 이제 저쿠폰 채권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요거 설명 나오는데 저쿠폰 채권은 그러니까 이제 표면 금리가 낮아가지고 액면가 1만 원 밑에서 거래가 된다. 예를 들어서 표면 금리 1% 1년 만기 채권을 장내에서 8천에 샀다고 보면 만기 시 원금 1만 원에 1%니까 이자 100원을 받는 거잖아요.
네.
이때 이자 100원에 대해서만 이자 소득세를 내고 2,000원 발생한 자본 차익에 대해서는 세금이 없는 그런 구조여서 이게 이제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좀 벗어나는 이제 이런 목적으로 많이들 투자가 됐던 건데 이게 금투세가 도입되면 이 자본 차익 2,000원에 대해서 22% 세금을 내야 되니까 예.
네. 그러니까요. 네.
이 채권 투자를 할 메리트 자체가 사라지고 이제 예금을 하게 되니까 예.
네.
아, 되게 큰 날벼락 같은 이제 뭐 그런 거고요.
네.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5천만 원 이상만 과세되는 거니까 나는 해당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laughs> 네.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이제 채권 쪽은 250만 원. 채권, 해외 주식, 그 다음에 이제 ETF, ELS, 그 다음에 파생, 뭐 선물 투자, 옵션 투자 이런 것들 다 통틀어 갖고 250만 원밖에 공제가 안 되기 때문에
네. 아니, 작년부터 채권의 순매수가 51조 원 규모로 굉장히 불어났거든요. 그런데 250만 원.
예.
네.
예. 그 다음에 또 문제는 뭐냐면 그 250만 원마저 전혀 공제를 못 받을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네.
실무적으로 보면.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이게 원천징수를 하는데 원천징수는 한 금융기관만 신청할 수 있어요.
네.
아무래도 주식 5천이니까 주식 쪽에 이제 증권 계좌가 있는 쪽에 아마 신청하게 되겠죠. 이제 그래서 뭐 신한투자증권에 내가 5천만 원 있고 비과세 이제 한도되는 걸 신청했다고 하면 내가 이제 ETF를 뭐 채권을 이제 국민은행 그를 통해서 샀다.
그렇죠. 예.
그러면 국민은행 쪽은 적용을 못 받아요.
예.
예, 250도 없이 그냥 얄짤없이 다녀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상당히 좀 큰 문제라는 거고요. 정부가 기회날 때마다 국민의 노후 자금 형성을 위해서 채권 시장을 키운다고 했는데 항상 보면 의지가 전혀 없는 것 같다. 이게 이제 채권 실제로 제가 여의도에서 만나보는 이제 채권 쪽 그 매니저들, 채권 쪽 하시는 분들의 좀 한결같은 얘기고요. 좀 주식 쪽에 비해서는 이분들이 좀 목소리를 원래 좀 채권쟁이들이 좀 보수적이고 좀 점잖해요.
아유, 점잖으시죠.
예.
예.
주식쟁이들은 좀 이제 저처럼 좀 쌍욕도 하고 <laughs> 좀 와일드한데, 예.
화르륵 올라 <laughs> 솥뚜껑처럼, 예. 금방 달궈지시는 그런.
우리 채권 하는 사람들 보면 항상 진짜 양반, 신사분들이.
아우, 신사분들. 예, 신사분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일이 있어도
그냥 요렇게. <laughs> 예, 예.
속으로 이제 속만 좀 끓이시는 뭐 그런 <laughs> 이제 목소리를 채권 쪽 분들도 좀 많이 내셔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예. 예, 예.
채권 쪽이 사실 더 위험한 것 같습니다. 내가 보면. 예.
<laughs> 예.
채권 전문가들은 이제 채권의 자본 차익에 세금을 매기는 것은 역차별이기도 하거니와 실효성이 없다는 부분. 이게 이제 뭐냐면은 주식은 사실은 이제 제로섬 게임이다라고 얘기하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주식시장에 대한 이해가 잘못되신 거고요. 주식은 포지티브섬 게임이에요. 기본적으로 이제 종합주가 지수가 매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런 사람도 있고 뭐 저기 번 사람도 있지만 다 합쳐 보면은 번 금액이 더 많은 게 주식시장이거든요. 근데 이 채권의 자본 차익은 사실은 이제 액면가 10,000원으로 시작해서 다 끝나서 10,000원으로 다시 상환되는 거기 때문에 그 사이에 누가 벌면 누구는 잃게 돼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렇죠.
그 덩치가 커지진 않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거기서 나눠 먹는 구조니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채권 시장 전체로 보면 세수는 제로예요. 이 금투세를 도입을 해도. <laughs> 거치는 세금이 하나도 없는데 누가 이제 이익 난 사람은 세금을 내는 거고, 이제 이론적으로 손해가 본 사람은 이제 그 세금, 그러니까 손해 본 만큼 이제 절세가 되는, 이렇게 해서 쌤쌤이가 되는 건데, 사실은 지금 현재 이제 규정을 보면은 또 전혀 그렇진 않고요.
<laughs> 예, 예. 예.
이제 손해 본 놈은 그냥 손해 보는 거고 이익 본 놈한테만 이제 세금을 걷는 이제 그런 형태로 돼 있는. 뭐 근데 이제 원래 이게 정상적으로 이게 이제 그 과세 체계가 돌아가게 되면은 사실은 이 채권에 대해서 금투세를 도입해도 아무도 걷는 게 없는데, 근데 이걸 왜 하죠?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laughs> 채권 투자하는 사람만 피곤하게 하고 사실 세수는 하나도 늘어나는 게 없는 이런 멍청한 짓을 지금 사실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laughs> 그 한 채권 시장 관계자는 주식과 달리 채권은 항상 액면가 10,000원에서 시작해서 10,000원으로 끝나기 때문에 예, 그 사이 투자 시간 거래는 제로섬 게임과 같다.
그렇죠. 이게 제로섬 게임인 거죠. 이런 게.
채권 매매로 발생하는 자본 차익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더라도 손실을 상계하면 제대로 국고에 들어오는 건 없을 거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거 왜 예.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이 그대로 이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이게 이제 뭐랄까 이 세제에 대한 그 저번에 그 진성준 정책위원장이 이제 그 자기 그 페북에 그때 이제 해야 된다고 올린 것도 제가 한번 봤었는데 이 사람이 세법에 대한 이해가 너무 부족해요.
<laughs> 네.
이 얘기는 제가 잘 알거든요.
네. 네.
2019년 그때 당시에 이제 처음에 민주당에서 이제 금투업계 로비를 받아갖고 이제 금투세 도입 이게 이제 시작이 된 건데 처음에 그 홍남기 그 재경부 장관은 극구 반대한 겁니다.
네. 아, 경제부총리 당시.
예, 경제부총리. 예, 당시에 예, 제가 좀 학벌이 좋기 때문에 <laughs> 제 친구들이 사실은 이제 그런 그 뭐야 행시 패스해갖고 지금 이제 재경부나 이런 쪽에 가 있는 이제 그런 친구들도 많이 있거든요.
예, 예. 네. <laughs> 네.
그 친구들이 지난 문재인 정부 때 한결같이 하는 <laughs> 얘기가 그 재경부 그러니까 그 이제 이 세법을 만들어 갖고 왔는데 왔을 때 이제 이 전문가들은 사실은 그 이제 재경부에서 세금 세제를 다루고 뭐 하는 그런 이제 공무원들이 사실 전문가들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이게 금투세는 안 됩니다. 이거 이렇게 하시면 제대로 과세 효과가 안 납니다라고 얘기를 해도 애들이 안 들어요. 그렇게 해서 이게 금투세가 통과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통과가 지금 문제가 아니고 이 이제 법 자체에 되게 이제 뭐랄까 빈 구석, 그 다음에 앞뒤가 안 맞는 모순적인 이런 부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당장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뭐 아니 주식은 5천인데 왜 채권은 250이냐고.
네. 아. 아니, 너무 차이가 나잖아요.
<laughs>
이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채권만 250이 아니고 채권 등을 포함해서 다 뭉쳐서 250이거든요.
그래.
그 채권 하시는 분들 다 불만은 많은데 얘기를 안 한다고.
예. 예.
여기도 나오지만 채권 양도소득 공제 한도 연 250만 원이 너무 작다.
예. 아니.
예. 주식 투자에 대해서는 5천만 원까지 공제하는 것과 비교하면은 국내 채권 투자자는 고려하지 않는 처사다.
예, 예.
채권 운용력이 주식 투자자 대비 채권 투자자 수가 적다 보니까 제대로 의견 반영이 안 된 것 같다. 채권 매매 차익에 대한 공제 한도가 말도 안 되게 적다.
20배나 차이가 나요.
예. 근데 사실은 이제 아시겠지만 주식 투자보다는 채권 투자가 금액 단위가 크거든요, 원래.
아, 그럼요. 그래서 그 큰 손들만의 리그였다고 예전부터 얘기를 했었던 사실 그런 건 있었는데, 네.
예. 근데 이제 그 큰 손들만의 리그에서 좀 더 이제 대중화가 지금 돼가고 있는 과정인데.
대중화가 돼서 그 채권 개미들이 이런 얘기가 나와서 채권 V도 <laughs> 탄생한 거 아닙니까?
아, 예. 채권, 아, 예. 그래서 론칭하신 거잖아요.
예, 예.
<laughs> 근데 이거 다 엉망된다니까, 이러면 진짜로.
채권 V 엉망되면 안 되는데.
아, 그러니까 빨리 금투세 폐지시켜야 되니까. 채권 부의를 위해서도 진짜 예금밖에 안 하게 돼요, 진짜 이러면.
채권 V를 위해서 이걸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갑자기 혈압이 오르려고. 저도 이제 닮아갔나 봅니다. 혈압을 주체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금투세 체계는 개인이 소득을 1년 동안 내가 이제 다 번 소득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근로소득, 각종 자산소득, 기타 소득, 로또 당첨돼가지고 얻은 소득 뭐 이런 거 다 합쳐갖고, 예, 다 합쳐갖고 이제 1년에 한 번씩 이제 신고하는 선진국형 과세 체계에 이 금투세가 이제 어울리는데, 근데 이제 지금 우리나라는 금투세는 도입했고, 이제 세금 징수 체계는 원천 징수 체계고, 원천 징수 하에서 금투세를 도입하니까 이게 안 맞는 겁니다.
<laughs> 네, 네. 음. 음. 음.
그 진성준 의원도 분명히 얘기했지만 그 금투세는 이제 선진적인 조세 체계이기 때문에 금투세를 도입해야 된다. 거래세 빼고 라고 얘기하셨는데, 근데 이제 그 말이 맞긴 맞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다른 세금은 다 후진적으로 <laughs> 돼 있는데 금투세 하나만 선진적으로 해놓으니 이게 충돌하는 겁니다.
음. 네, 아. 네.
그러면서 아까 말씀하신 이제 민주당이 툭하면 얘기하는 게 5천만 원 벌 것도 아닌데 뭐 금투세 걱정이냐 하는데, 사실은 금투세가 다 해당이 되는 게 그 원천 징수를 하는 것 때문에 그렇고, 원천 징수를 할 때 왜 한 금융기관에 밖에 그 원천 징수 신고를 못하게 돼 있냐면 금융기관 간에 개인의 소득 자료 이런 것들이 주고받고를 못하게 돼 있어요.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내가 뭐 삼성증권에서 이제 뭐 신청하면 삼성증권은 이 사람이 이제 5천만 원 벌었는지 안 벌었는지, 채권은 250만 원 벌었는지 안 벌었는지 파악이 가능하지만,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국민은행 거래한다고 하면은 그 국민은행에서 그 사람이 얼마만큼 받았는지는 이게 판단이 안 되니까, 파악이 안 되니까, 그래서 그거는 지금 공제가 안 되게 돼 있단 말입니다.
음. 음.
미국 같은 경우에 이 주식이나 이제 채권 같은 거 양도소득세 돼 있는 거는 이제 1년 지나서 1년 동안 자기가 이제 모든 금융기관에 이제 그 과세자를 다 받아갖고 내가 신고하기 때문에, 그러면 5천만 원 이제 내가 뭐 A 증권사 뭐 1,000만 원, B 증권사 2천만 원, 뭐 그 A 은행에 뭐 1,500만 원 했는 거 이제 다 해갖고 내가 자신 신고하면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비과세 그 한도를 내가 다 받을 수 있게 되는데, 지금 구조가 자기가 자진 신고하는 체계가 아니고 원천징수 체계로 만들어 놓은 <laughs> 이게
음. 아, 그러게요. 뭔가 이게 딱 이게 맞물려서 가는 그게 아니니까 뭔가 계속 삐걱댄다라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는.
예. 삐걱대는 겁니다. 예, 삐걱대는 겁니다. 예. 사실은 이 금투세 도입돼서 이제 금투세가 신고 체계로 이제 사실 해야 원래 기대했던 효과, 민주당에서 얘기하는 이제 공제 한도 이런 것도 <laughs> 다 누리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왜 그렇게 안 됐냐?
음.
금융회사에서 로비해서 그래요.
네.
원천 징수를 하면 내가 1억 벌면은 그 22% 떼잖아요.
네.
떼서 갖고 있다가 7월 달에 한 번, 1월 달에 한 번 이제 계산해 갖고, 아, 이거 2,200만 원 이제 한 비과세 한도네요 하면은 그때 돌려주거든요.
음.
아니고 이제 비과세 한도가 넘어간 거면은 그러면은 국세청에 그때 납부하거든요.
음.
그 무슨 얘기냐?
네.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는 무이자로 내가 2,200만 원 쓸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증권사는.
네.
그래서 증권사가 야, 이거 원천징수하면 우리가 짭짤하게 돈 벌 수 있겠냐고 로비해가 그거.
아.
그 로비를 해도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이게 이제 세법에 대한 세법 체계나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저처럼 정통한 이해가 있으면 그 금융기관들끼리 이게 통합이 안 되기 때문에 5,500만 원 그거 저기 원천 뭐 나중에 세금 저기 공제 제대로 못 받게 되니까 야 원천징수 안 돼.
맞습니다.
5월에 종합소득 신고할 때 그때 하는 거를 해라고 해야 되는데 모른단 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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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새끼들 무식해갖고. <laughs> 그래서 안 만들어 온 거를 금투업계에서 자기들 이득을 생각해갖고 만들어 온 거를 그냥 그대로 통과시켜다 보니까 지금 이게 법이 개판이 된 거예요. 금투세는 25년 1월 1일부터 시행이 되고요. 손익통산이 가능합니다. 금융투자 상품에서 발생된 이익과 손실을 통산한 후 남은 순이익을 과세를 합니다. 그러면 손익을 통산을 한다는 얘기는 여기서 보면 국민은행하고 삼성증권에서 각각 발생한 손익을 통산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지잖아요.
네, 네, 네.
법의 취지는 그렇잖아요.
네.
근데 실무적으로 안 된다고요.
예, 예.
신한 증권의 거래 자료가 국민은행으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통산을 시킬 수가 그 한 곳에서만 그 말이 그겁니다.
한 곳에서만 할 수 있다는 거. 그 말이 이건. 예. 근데 좀 오해를 하게 딱.
이건 보면 오해하지.
예, 예.
기본적으로 은행 하나, 증권사 하나, 그 다음에 보험사 하나잖아요.
예. 네.
보험에서 보통 보면 이제 변액연금 보험 내 노후를 위해 갖고 많이 하시는데 그 변액연금 보험 지금 다 해당입니다.
아.
<laughs> 기본공제를 금융소득에 대해서 국내 상장 주식 등 매매이익에서는 1그룹에서 5천만 원, 그 외 금투소득인 2그룹은 연 250만 원의 기본공제를 지원하는데, 예, 제2그룹에 예, 제2그룹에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거기 이제 채권이 제2그룹에 수많은 것 중에 하나가 들어가 있다는 거잖아요.
<laughs> 제2그룹에 너무 많이, 예, 한국도 너무 많이 들어.
예. 항목도.
지금 이제 뭐 ETF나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예, 예.
그거 다 이 그룹이에요. ETF는. ETF, 그 다음에 저번 문제에서도 홍콩 ELS 이런 건 다 이 그룹이라니까.
예, 예.
결손금 이월 가능한데 5년간 해당 결손금을 소득에서 공제한다는 겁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손해가 발생하면 다른 소득, 그러니까 근로소득에서 까줘요. 그런 거 일체 없이 그냥 금융투자 소득 내에서만 까주는데 그것도 5년만 해주거든요.
네.
아니 도대체 왜 5년만 해줍니까? 전산자료가 5년 있다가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이것도 너무 징세 편의적이야 진짜. 프랑스의 경우에만 10년으로 돼 있고 다른 뭐 미국, 일본, 독일 이런 나라는 다 무기한입니다. 종합과세, 분리과세, 분류과세 이렇게 나눠 있는데 종합과세는 이제 보통 그 근로소득부터 시작해서 근로소득, 배당소득, 이자소득, 사업소득, 기타소득 요것들을 다 뭉쳐갖고 1년에 한 번 이제 신고를 하고 그 누진세율을 제공받는 그런 겁니다.
네.
예, 요렇게 이제 1200만 원 이하, 여기 나오네. 이자, 배당, 근로, 연금, 기타, 사업소득 이렇게 총 6개를 합쳐서 소득세를 부과하는 게 바로 종합과세입니다. 이게 이제 1200만 원 이하는 6%부터 시작해서 이게 사실은 6.6이에요.
네.
국세 6%, 지방세 10%가 따라 붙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율이 10억 원 초과 45%인데 사실은 49.5%입니다.
아.
예, 그렇게 보셔야 되고, 돈을 덜 버는 사람은 세율이 낮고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은 세율이 높은 누진세율이 적용되는 뭐랄까 조세 형평에 맞는 이제 조세 정의를 추구하는 이제 그런 형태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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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등 적용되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여기 이 종합과세로 있다가 이 종합과세가 아니고 단일과세로 단일세의 과세로 빠지게 되면 그러면은 조세 정의를 해치는 게 되겠죠.
네.
조세 정의를 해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laughs> 이게 금융회사에 이제 원천징수 의무가 없었던 게 생긴 게 지금 문제고요.
음.
그 다음에 이 사모펀드의 사모펀드에서 발생한 수익금이 그 펀드, 사모펀드를 포함해서 공모펀드도 마찬가지입니다. 펀드에 여기 저기 이 뭐랄까 법조문을 보면 이제 집합기구라고 돼 있어요. 집합기구가 이제 펀드를 얘기하거든요.
아.
예, 공모펀드, 사모펀드의 대상은 이제 과거에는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이었는데 이게 지금 분류과세로 바뀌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이제 사모펀드에서 되게 큰 부자들, 이제 사모펀드에 1,000억씩 굴리는 사람들, 거기서 발생하는 수익금에 대해서 과거에 49.5% 냈다가 이게 22% 떨어진다는 겁니다.
아유, 그러면은 엄청 이분들이 혜택을.
그 사람들만 혜택 보는 구조예요.
네. 절반 이상?
사실은 금투세 도입이 이 사모펀드의 세금을 절반으로 깎아주는 부자 감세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조세 정의를 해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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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은 이 금융소득 종합과세, 그러니까 이제 금투세를 분류과세를 안 하고 여기 넣으면 돼요. 이 종합과세로.
예.
그러면은 이제 적게 버는 사람은 내 이제 그거 다 합쳐갖고 세율이 이제 낮은 사람은 세금 낮게 내는 거고, 세율이 높은 사람은 세금 높게 내는 거고 하면은 조세 정의에도 부합하고 문제도 없고, 그다음에 아까 원천징수 이런 문제까지 같이 원천징수 안 하는 형태로 해갖고 내가 신고해서 하면 그러면 여기 다 해당이 안 되니까 다들 만족할 거 아닙니까? 그 민주당이 얘기하는 조세 정의를 그러면 구현할 수 있잖아요.
음.
안 했다고. 안 했다고. 왜 안 했냐? 얘도 세금 깎아주려고. <laughs> 로비 받아가지고. 나라가 이래가 되겠습니까? 그 다음 또 문제가 뭐냐면 지금 이제 근로소득자들 같은 경우에 이제 별도로 이 종합소득 신고를 안 하시잖아요.
음.
이제 연말정산하는 것만 해도 사실 머리가 많이 아파요. 예, 자료.
그렇죠. 또 그 시기 나면 또 왔구나 이러면서.
예. 그때만 되면 다 스트레스 받고 이랬잖아요.
<laughs> 예.
혹시 뭐 빠뜨린 거 있나, 신고 잘못해갖고 가산세 맞을까, 이제 막 두근두근 하면서 이제 이 그나마 이제 지금 홈택스 통해서 이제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라는 게 생겨갖고 많이 편해졌는데, 옛날에는 이제 다 그 뭐 카드사한테 이제 받아갖고 첨부해갖고 이제 저기 뭐 경리 보시는 분한테 막 넘기고 뭐 복잡했잖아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뭐 그런 것도 좀 간소해졌는데, 그런 분들이 그거 외에 별도로 자기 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는 그런 부담이 생깁니다.
음.
아니, 예금하면 그럼 별도 신고 안 해도 되는데 내가 채권 투자하면 신고해야 돼요.
신고도 해야 되는 게 문제.
신고도 해야 돼요.
<laughs> 그렇게 된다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잖아요. 아, 그러면 아, 더럽다.
예.
그냥 예금하고 말란다.
안 하고 말지 이렇게 되는.
이렇게 되지.
예.
채권 시장이 그러면은 위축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이제 그 진성준 의원하고 한번 좀 제대로 이런 문제점들이 있는지 없는지 내가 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뭐 그 민주당에서 제대로 잘 알고 있는데 내가 오해해갖고 뭐 이런 잘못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토론을 해보자고요. 그러니까 <laughs> 100분 토론을 하든, 예, MBC 100분 토론을 하든, 뭐 KBS 이제 뭐 아침 토론을 하든 토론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이제 의견이 이제 교환되고 하면서 이게 좀 합의점을 찾아야지.
백분 토론. 예, 예. 채권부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그거 하셔야 됩니다, 진짜.
예, 예.
예, 예, 예. 이거 좀 토론 프로 같은 거 해갖고 제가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세법 워낙 또 복잡하고 디테일한 부분에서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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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진실 혹은 거짓 뭐 이런 거 특집으로.
예, 예, 예.
네.
이거 한번 해야 됩니다, 진짜. 예, 그렇고 배당소득은 이제 14%. 이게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14%는 국세고 요거 10%가 이제 지방세로 가기 때문에 실제로는 15.4%입니다.
네, 더 해야 된다.
예, 예. 여기 해당됐던 배당소득에 해당됐던, 그래서 이제 이게 2천만 원 넘어가면은 금융소득 종합과세 해서 이제 누진세 적용을 받았던 게 뭐가 있냐면 이익 또는 잉여금의 분배, 집합투자기구 이익, 집합투자기구 이익, 이게 이제 분배금, 환매, 양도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다 펀드입니다. 펀드. 그 다음에 이제 파생결합 증권의 이익, 파생결합 사채, 출자 공동사업자의 이익, 이런 것들이 다 배당소득으로 과세가 됐던 건데, 이게 지금 이제 체계가 바뀌면 여기서 집합투자기구의 이익에 해당되는 부분, 그 다음에 ELS, ETN, 파생결합 사채 이익, 뭐 이런 부분들이 다 금융투자 소득으로 바뀌게 된다. 그러면서 분류과세가 된다는 거고요.
네, 네, 네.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20에서 25% 해당되는 게 주식 등 양도소득, 그 다음에 채권 양도 상한소득, 투자계약증권 양도소득, 집합투자기구 이익, 파생결합증권 이익, 그 다음에 파생상품소득. 요거는 다 전면과세해서 금융투자소득으로 들어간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양도소득으로 그동안 냈었던 주식 양도소득, 대주주 상장 주식 등에 대한 양도소득이 10에서 30% 내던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금융투자소득으로 바뀌고요. 그럼 여기는 30% 내던 사람은 세금 주는 거죠.
네, 그렇죠.
예, 10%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부자 감세라는, 예, 말씀해 주신 거고.
<laughs> 예. 그 다음에 이제 파생결합 증권의 이익, 주가지수 ELW 뭐 이런 것들, 이제 이런 부분들이 10%를 내던 게 여기가 20%로 올라가는 거고요. 파생상품소득, 주가지수 선물 옵션 등에 대해서 10% 이제 세금 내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것도 금융투자소득으로 해서 22% 과세가 되는 이런 형태로 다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네.
예, 이거 다시 다 전면적으로 다 뜯어 고쳐야 돼요. 이대로 가면 안 됩니다. <laughs> 이거 진짜 큰일입니다.
진짜 어떻게 될까요? 근데
아, 폐지돼야 될 것 같아요. 폐지는 조금 아마, 예, 유예되는 쪽으로, 제 생각은 유예되는 쪽으로 이제 잡힐 것 같아요.
될까요? 그 과정. 네.
왜냐하면은 저기 뭐야, 저기 사모펀드 이런 애들한테 정치적 많이 받았는데 폐지시키면 저 볼 낯짝이 없잖아요. <laughs> 돈 돌려내 이 새끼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유예를 시키고, 예, 지금 이제 국민적인 여론이 너무 이제 반발 여론이 크기 때문에 일단 <laughs> 예.
일단 유예를 시키고. 아, 그거 뭐 청원도 되게 5만? 5, 5, 5, 6만 5천.
6만 5천 넘어가더라고요.
아, 벌써 이제 6만이 넘어섰군요.
예. 오늘 그 대통령이 이제 뭐 그 저 기자회견 할 때도 또 이제 금투세 말씀도 하셨거든요.
예, 예.
<laughs> 폐지 꼭 하겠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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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런 국민 여론의 이제 반발에 힘 못 이겨갖고 이제 폐지는 조금 아마 폐지하면 제일 좋은데 이제 일단 유예해 놓고, 예, 유예해 놓고 이제 좀 2년 지나갖고는 이제 그때 가서 폐지하든지 아니면 2년 지나서 유예 한번 더 하든지.
유예로.
<laughs> 이제 매일경제 차창희 기자님 이제 기사 금투세 시행하면은 다 죽는다. 51조 이거 사들인 개미들 멘붕이다 해서 채권 투자로 인한 자본 차익에 소득세를 부과할 가능성이 커지면서 작년부터 채권을 51조 원가량 순매수한 개미들이 전전긍긍하고 있다. 이때 이제 다 많은 분들이 노리신 게 이제 이 FRB가 금리를 인하하면은 이제 채권의 시세 차익이 생길 거다라고 들어오신 거잖아요.
네, 자본 차이.
이 자본 차익, 예.
예.
여기가 다 이제 22% 과세가 될 위기에 <laughs> 처해 있어서, 예.
벌어도, 예, 번 게 아닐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아, 게다가 그런 거는 자본 차익 생각하고 들어온 거는 또 리스크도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손해를 보면 이제 이게 지금 민주당 쪽에서 얘기하는 거와 손해 보면 우리가 이제 쌈쌈이 해갖고 통산해갖고 이제 깎아주겠다고 얘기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원천징수 체계에서는 그 깎아주는 게 어렵단 말입니다.
예. 네. 그래서 제로섬 게임이라고 또 말씀하셨고.
예. 그러니까 이익 나면은 22% 딱 떼고 손해 나면은 모른 척하는 이제 이런 형태가 되니까 시장을 상당히 좀 죽일 수 있는 이제 그런 우려가 그렇습니다.
네. 불공정하다라는 느낌.
예. 그런 부분이 너무 많아요. 예.
예, 예.
금투협회에 따르면, 협회에 따르면은 이제 지난해 1월부터 이달 15일까지 장외 채권 시장에서 개인들의 채권 순매수액이 51조 3,714억 원에 달했는데 각장 특히 국채 회사채를 16조, 13조 샀다는 겁니다. 뭐 국채는 뭐 크게 문제가 없겠지만 이 회사채가 사실 제가 봤을 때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더 회사채에 문제가 생긴다.
회사 시장, 예.
예.
그 뒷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